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삼 일, 예, 오후 여섯 시 사십칠 분입니다. 예, 뭐 오늘은 뭐 수익을 봤어요. 수익을 봤는데 십칠만 사천구백사십삼 원, 예, 수익을 봤습니다. 뭐 그리고 저거 뭐야, 이 지금 하나 계좌인데 하나 계좌는 하나도 건들지 않았습니다. 예, 오늘 매도 매수가 없죠. 예, 그냥 그대로 뒀어요. 그대로 뒀는데 아씨 좀 많이 올랐었는데 올랐었는데 뭐 지금 이제 어느, 어느 정도 이제 판단을 섰습니다. 판단을 서서 에스지글로벌하고 신진 에스엠을 건들면 안 된다는 판단을 섰고, 아, 유일에너테크가 참, 참 이 걱정이 돼요. 아, 이게 가장 뜰 것 같았는데, 아, 힘이 없어요. 힘이. 아, 제가, 아, 큐라클을 갖고 있다가 그, 그 뭐죠? 유튜브 방송 보고, 아, 이거 큐라클은 아닌 것 같다 해서 던졌더니, 아유, 씨. 제가 만 육백 원인가에 손절을 했나? 그렇거든요. 아, 그게 만 육천 원까지 가. <laughs> 아휴, 그게 인생사 아니겠습니까? 예. 그래, 아무튼 이제 지금, 음, 지금 건들 거는 이제 유일에너테크를 건드냐 마냐인데 내일 상을 보겠습니다. 이게 밀리는 게, 아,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삼백오십 주인데 아무튼 이 상을 보겠습니다. 유일에너테크 상을 좀 보고, 그리고 이제 십억 계좌는 유일에너테크를 들어갔어요. 들어가서 이제 만 삼천백십 원이면 뭐 되겠다 싶었는데 만 삼십 원이 끝나갖고, 아, 좀 걱정은 됩니다. 예. 한국 비엔씨가 아니라 지금 그걸 봐야지. 에스지글로벌. 에스지글로벌이 진짜 얼마까지 가려고 저러는지, 음, 굉장히 좋아요. 지금 상황이. 제가 판단하기에. 예, 지금 뭐 삼천 주 갖고 있는데 그건 건들지 않겠습니다. 그리고 스-, 신진 에스엠도 건들지 않을 거고요. 지금 뭐 제가 뭐 움직인다면 이제 유일 에너테크로 움직여야 되는데, 아, 뭐 내일 어느 정도 이제 한계점은 걷어놔야 될 것 같아요. 예, 떨어지는 거 어느 한계점. 이게 왜냐면 이게 지금 만 원도 안 되던 게 갑자기 치고 올라온 거라서 어느 한계점, 이게 손절 라인은 잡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유일에너테크. 예, 한번 상황을 보겠습니다. 내일. 예, 그리고 약간 일부를 소-, 일부를 던지나? 어떻게 해야 되나? 아우, 그럼 제일 괜찮을 것 같던 게 지금 제일 이제 말썽이 <laughs> 돼서, 음, 술, 아, 참.
아, 그리고 좀 에스지글로벌이 지금 수익이 삼십삼 점 구일 퍼센트인데, 야, 이걸 눈 감고 가야 되니 참 그것도 좀 힘든 것 같아요. 예. 아, 신진에스엠이, 신진에스엠이 많이 빠지면 유일 팔고 또 신진에스엠을 사야 되나? 또 어제하고 이제 오늘하고 생각이 정반대니까 이거 뭐 이 시장에 따라서 이렇게 틀리니까 참 저도 답답합니다. 예. 그리고 오늘은 좀 이걸 한번, 아, 근데 지금 제가 이제 전업을 하기 위해서 뭐 가-, 별짓을 다 하고 있습니다. 저 솔직히 전업을 하기 위해서는 이십억은 반드시 필요하다. 예, 그래서 가정을 살게끔 해놓고 내가 무슨 전업을 해서 내 꿈을 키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, 아, 지금 뭐 별의별 짓을 다 하고 있습니다. 예, 뭐 토토도 아, 아, 하고요, 로또도 하고요, 뭐, 뭐 동행복권에서 로또를 해요 매주. 예, 그, 그래갖고 이것도 솔직히 말씀드려서 제가 너무 그거 할까봐 이렇게, 이렇게 금액을 정해놓고 해요. 예, 얼마까지 쓰냐 했는데 벌써 십삼 일인데 벌써 칠만 원 썼네. 근데 지금 토토는 지금 하루에 뭐 한 얼마 안 써요. 한 오천 원, 삼천 원 뭐 이렇게 쓰기 때문에 지금 한 번 돼갖고 구만 원 정도가 있어갖고 뭐 올해 요번 달은 안, 토토는 안 될 것 같고, 동행은 뭐, 음, 아, 처음에 동행 복권을 처음 알았을 때 정말 좋았습니다. 왜냐면 와, 이런 게 다 있지 하고 그날 하루에 십만 원 썼나 그래요. 그러니까 십만 원을 내가 쓴 게 아니라 뭐 하다 보다 하다 보다 하니까 십만 원이 된 거예요. 십만 원 이상은 그 안 되거든요. 예. 돈을 많이 넣지도 않았어요. 한 삼만 원인가 넣었는데 뭐 되고 안 되고 되고 안 되고 하니까 십만 원까지 가더라고요. 예. 그래갖고 아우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 한 달 정해놓고 하는데 많이 쓸 때는 많이 쓰는데 이것도 좀 돈이 너무 부담 가는 거서 지금 좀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. 토토도 지금 뭐 하루, 하루에 제가 만 원씩 했다가 아, 이거 안 될 것 같아서 지금은 한 삼천 원 정도씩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한 구만 원을 벌어놔서 지금 오, 요번 달은 토토에는 돈이 안 들어갈 것 같아요. 예. 또 동행은, 동행은 뭐 지금 뭐 로또가 되면, 로또가 되면 이거 바로 들어가죠. 씨. 되게 <laughs> 바로, 바로 전업을 하죠. 예. 이게 꿈입니다. 전업은. 예. 그, 그 꿈을 꾸기 위해서 별짓거리 다 하고 있습니다. 이 짓도 했다, 저 짓도 했다. 하여튼 뭐 제가 그래도 무슨 우리 스-, 우리 제 사, 우리 살림살이에는 큰 지장을 안 주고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고요. 예. 그래갖고 뭐 크게 뭐, 뭐 우리 가정에는 크게 그 뭐 부담을 안 가게 하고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뭐 이것도 뭐 제가 빚을 쓰는 것도 아니고 신용을 쓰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뭐 그런 대로 잘 버텨나가고 있습니다. 예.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어쩐지 어쨌든 예, 십사만, 십칠만 사천 원을 벌었습니다. 예, 화이팅! 전업하는 그날까지 화이팅!